똑같은 세상을 살아내는 힘. 윤현진. 미신을 믿는 편도 점집을 자주 가는 편도 아니지만 그래도 정해진 팔자는 있는 모양이다. 초면인 점쟁이들은 내게 말했었다. 초년운은 좋은 편이지만 부모 덕은 없으니 일찍이 홀로 서기를 해야 하고 남편 복도 없을 것이니 기대하지도 기대지도 말라고 20대 때 재미로 본 점에서부터 대체로 같은 얘기를 들었다. 사실 웃기는 소리라 생각했다. 지들이 뭔데? 어릴 때부터 여자아이들이 그러하듯 난 항상 꿈을 꿨었다. 궁전 같은 집에 백마탄 왕자님 정도는 아니더라도 적어도 나의 신랑과는 천년만년 사랑하며 살고 적어도 나의 아이들은 부모 말은 잘 듣는 착한 아이들일 것이라는 막연한 꿈. 아니 당연히 그럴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다. 그렇게 운빨 좋은 초년은 무탈하게 지나갔고 정말 부모 덕은 볼 수 없는 팔자가 되려는지 아버지는 21살, 정확히 만으로 20살을 맞이하던 해에 돌아가셨다. 그래도 사회보장이 좋았음을 감사해야 할까. 매 학기를 학자금 대출을 받아가며 졸업을 했고 사회인이 됨과 동시에 빚을 갚아야 했다. 그래도 또 하나 운이 좋았다면 물리치료학과를 졸업해 물리치료사로 걱정 없이 취직할 수 있었다. 이렇게 나의 인생은 운빨 좋은 초년에서 중년으로 넘어가고 있었다. 21살 때 대학을 다니며 주말에 편의점 알바를 했었다. 내 인생에 순정을 바칠 일이 없을 것 같았나? 그곳에서 만난 5살 많은 남자친구에게 모든 걸 다 걸었고 25살, 이르다면 이르고 가장 이쁜 나이라면 이쁜 그 나이에 결혼을 하게 되었다. 결혼하면 난 어릴 적 꿈이 실현되는 줄 알았다. 대한민국 드라마도 일조했을 것이다. 결혼과 동시에 빚에서 조금 해방되지 않을까라는 희망이 조금은 있었다. 정말 야무진 기대였다. 남편이 된 남자친구는 나보다 빚이 더 많았으면 많았지 결코 넉넉한 살림은 아니었다. 신혼생활은 친정 어머니네 집에서 시작했다. 못 사는 사람, 둘이 만났으니 달리 방도가 없었다. 그리고 철이 없긴 없었는지 결혼하자마자 아이까지 생겼고 결혼한 그 해에 출산까지 하게 되었다. 아이를 낳고 다시 돈을 벌어야 했다. 다행히 시어머니께서 봐주신다는 말씀에 거처를 시댁으로 옮기게 되었다. 그때부터 나의 시집살이는 시작되었다. 이때 남편은 야간 근무를 하는 일을 했었다. 서로가 가진 빚이 있었기에 생활비를 줄 상황이 안 되었고 나는 나대로 남편은 남편대로 각자 경제생활을 하게 되었다. 그 당시 내 월급이 175만 원?
그중 80만 원을 어머니께 드리고 나중 가서는 100만 원을 드리게 되면서 정말 경제 상황이 좋아질 수가 없었다. 시댁에서 나는 혼자였다. 워낙 말이 많은 편이 아니라서 시어머니와도 대화를 이어갈 수 없었고 남편은 나와 근무가 반대라 시댁에서 내 유일한 안식처는 아이였다. 이 아이마저 없는 상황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였다. 이런 생활을 1년 정도 했을까. 시댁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으로 분가를 하게 되었고 안방에 작은 방 하나, 주방도 거실도 아닌 조그마한 공간이 있는 집이었지만 숨통은 조금 트였다. 대신 몸이 힘들어지는 생활이 시작되었다. 출근을 하면서 어머니 댁 근처에 있는 어린이집에 보내고 오후에 어머니가 집으로 데리고 가셔서 봐주시는 시기였는데 버스를 타고 가야 하는 이 등원이 만만치 않았다. 그때 우리가 살던 곳은 수유리, 어머니는 미아동이셨다. 미아동 방값은 비싸 그나마 조금 저렴한 수유리를 택했는데 왜 이렇게 언덕인지 눈만 많이 와도 집 근처에 버스 종점이 있건만 버스가 다니지를 못했다. 어린아이를 업고 오지도 않는 택시를 기다리고 그래도 이건 좀 나은 편이었다. 아이가 아프기라도 하는 날은 더 마음이 아팠고 밤새 잠을 자지도 못한 아이를 데리고 나가야 할 때면 정말 내가 뭘 위해서 이렇게 사는 걸까라는 자괴감은 당연히 찾아왔다. 아이와 함께 퇴근하던 어느 날 집에 들어가니 온갖 집안 살림에 TV에서나 보던 빨간 딱지가 붙어 있었다. 그때 우리 아이가 3살 4살로 기억되는데 이게 뭐냐고 물어보는 아이에게 뭐라 얘기할 수가 없었다. 그 당시 내가 할 수 있었던 것은 아이가 안 보이는 위치로 그 빨간 딱지들을 옮겨 붙이는 것 외엔 할 수 있는 게 없었다. 퇴근하고 돌아온 남편에게 말했다. 경매 딱지 붙었어. 근데 우리 집 컴퓨터 싼 건데 70만 원이나 준대. 그냥 경매로 팔까? 경험이 없으시면 모르겠지만 딱지가 붙은 물건마다 가격도 측정되어 있다. 이미 벌어진 일 싸울 기운도 없었다. 그리고 난 우리 부부가 누구보다 열심히 살고 있었다는 걸 알기에 원망하고 싶지 않았다. 뜬 눈으로 밤을 새고 무너질 것 같은 마음이지만 세상은 멈추지 않았다. 똑같은 아침은 찾아왔고 아이를 데리고 버스 타고 그 언덕길을 걸어 출근을 했고 방법을 찾기 시작했다. 교차로와 벼룩시장 신문을 뒤져서 파산과 면책 광고를 보게 되었고 법률사무소에 전화를 걸어 도움을 받을 수 있게 되었다. 내가 어린 나이라서 안 됐다 생각드셨는지 경매에 안 넘어가게 서둘러 처리해 주셨고 다시 평안한 일상이 찾아왔다. 그 사이 시어머니께서는 뇌출혈로 갑작스럽게 돌아가셨고 내 건강도 안 좋아졌다. 스트레스가 원인이었는지 자궁에 물혹이 생겨 여러 번 수술을 하게 되었고 유산도 3번이나 하게 되었다. 마지막 유산은 지금도 생생하다. 평소 위험이 있던 나는 위험이라 생각했고 누워서 쉬면 괜찮을 거라 생각했지만 아이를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서 근처에 사는 신우님께 집으로 와달라고 부탁드렸다. 평상시면 그냥 참고 연락 안 했을 텐데 아이 저녁밥을 핑계로 신우님을 오시라 했고 신우님 또한 느낌이 안 좋으셨는지 한걸음에 와주셨다. 집에 오신 신우님께서는 상태가 안 좋다고 느끼셨는지 남편에게 연락을 했고 늦은 시간에야 집에 올 수 있었던 남편은 친정 어머니에게까지 연락했다. 이때 누워서 들던 생각은 다들 왜 이리 유난일까? 임신이라 위염약을 못 먹으니 쉬면 되는 건데 괜히 신우님을 오시라 했나? 이런 생각을 하다가 난 의식을 잃었고 다시 정신을 차렸고 뒤늦게 온 남편 차에 실려 산부인과 응급실로 가게 되었다. 응급실 앞에서 간호사들의 여기서 안 될 것 같은데 라는 말을 마지막으로 난 완전히 정신을 잃었다. 잠깐 눈을 떴을 때 의사분이 내 경동맥에 수혈을 하는 모습을 보며 왜? 라는 생각을 끝으로 깊은 잠에 빠졌다. 수술 후 깨어났을 땐 옆에 남편이 있었고
조금만 더 늦었으면 못 볼 뻔했네.
라는 얘기를 했다. 뭐가 잘못된 건지는 몰랐지만 또 한 번의 유산을 겪었구나 라는 느낌은 있었고 나중에 들으니 자궁에 임신이 되었는데 불행히도 예전 물혹 수술했던 상처에 유착되었다 떨어지면서 많은 출혈이 있었고 몸의 3분의 1에 해당하는 출혈이 있었다는. 그래서 부득이 나팔관 한쪽을 제거해야 했고 임신은 더 이상 어려울 거라는 얘기를 들었다. 내가 죽지 않았음에 감사해야 했을까? 운이 좋았음에 감사해야 했을까? 이때의 기분은 세월이 한참 지난 지금도 표현하기 어렵다. 슬픔, 미안함, 억울함, 서러움. 어떤 표현으로도 채워지지 않는다. 이런 나에게 친정어머니는 말씀하셨다. 결혼을 하도 일찍 하길래 본인 좀 도와주고 결혼하면 안 되나 생각했고 애를 바로 갖길래 미친년, 애라도 좀 늦게 갖지 했었다고 그랬는데
너 그렇게 누워있는 거 보니 수민이가 복이다. 수민이가 없었으면 어쩔 뻔했니? 아무 생각하지 말고 수민이나 잘 키워 이거사.
역시나 나의 기분 따위와는 상관없이 세상은 똑같이 흘러간다. 이걸 너무 이른 나이에 깨달았다. 그 똑같은 세상에서 살아가려면 나 역시 똑같이 흘러가야 한다. 처음에 똑같은 생활을 살아내는 건 굉장한 이질감을 준다. 내가 굉장히 부도덕해 보이고 모질어 보이고 독한 사람이 된 듯 느껴지지만 이게 날 지킬 수 있는 힘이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지킬 수 있는 길이다. 내가 흔들린다면 내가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이 같이 그 길을 갈 테니깐. 그리고 그 똑같은 세상은 처음이 어렵지 쉽게 익숙해진다. 이게 하늘이 준 선물이라 생각된다. 나, 그리고 우리 가족은 똑같은 세상에서 살아갔다. 아픔에 서로 익숙해지면서, 잊어가면서. 나에겐 아들 둘이 있다. 외할머니의 서운함 속에서 태어난 큰아들.
그리고 나이, 아니 우리 가족의 이 기나긴 시련이 끝나가는 정말 이제는 살만하다라는 생각이 들 때 기적처럼 찾아온 둘째. 형과는 10살 차이가 나지만 태어날 때부터 이 집의 갑임을 본능적으로 알고 이 세상에 온 아이. 내 팔자에는 없어야 할 둘째가 있어 내 인생이 아름다운 건 아니다. 그동안 잘 살아왔다. 잘 견뎌와서 장하다. 라는 하늘의 선물인 것 같아 둘째만 보면 그냥 흐뭇하다. 내 인생의 보답인 것 같아서. 요즘 코로나로 너나 할 것 없이 너무 힘들다. 나 역시 100% 취직 보장이었던 병원에 환자가 적어 취직을 못하고 알바를 전전하며 버티고 있다. 그래서 내게 힘드냐고 묻는다면 절대 아니다. 아직도 우린 빚이 많고 사는 게 넉넉하지 못하고 집도 없다. 그래도 난 내 자신을, 우리 가족들을 믿는다. 그 기나긴 터널을 지나온 선물까지 받은 나 그리고 우리 가족들은 이번에도 틀림없이 서로를 지키며 잘 견뎌낼 거라는 것을 셋일 때도 거뜬했는데 이제는 넷, 더 잘 해낼 수 있다. 이게 똑같은 세상이 주는 삶이고 선물이고 가족이 만들어내는 힘임을 믿는다.